잘할 수 있게 불 시켜놓고 내가 하는 거야 지금? 자,
내 사랑 쉽게만 보였었는지
이제 난 올게 다시 찾지 않을게.
지치기 전에
이 번 갖다 주세요.
저 창정이 형 그대라는 꿈 진짜 제일 좋아합니다.
그대라는 꿈.
네.
어, 그 노래 난 모르는 노래인데. 그대 그리워서.
갈수록 짙어져 드러내지도 못할 아픔을 안고 숨도 못 쉬고 이렇게 나 죽어가. 한 번만 뒤돌아봐 주길 꿈속에서처럼 날 알아봐 주길. 아직도 난 왜 꿈꾸죠.
나중에 진짜 가슴속 깊이 내가 가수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을 때 그때 저희 회사로 연락해요. 아셨죠?
네.
서울에서 왔어. 대전에서 서울까지 고개 못 들고 다닐 수도 있어. <laughs> 창정이 형 노래 중에 어느 노래 제일 좋아해? 소주 한 잔. 원키로 한번 줘봐. 원키로.
오랜만이야 내 사랑아, 그대를 다시 불러보라고 미친 듯이 울었어.
확 잘하든가 확 못하든가. 서울 사는데 여기까지 지금 내려온 거야, 형 보러? 아, 형 보러 왔어. 아 진짜? 야, 너 지금 느낌이 노래 부르러 내려온 거 같아. 아, 예. 해봐. 이여보, 오케이? 자, 방해하는 거야. 잘할까봐 지금. 할 것 같단 말이야, 지금.
보세요 나야 미련해. 이기적인 그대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.
여러분 잘 다듬으면 제이 임창정 되겠어요? 이월 달에 오디션장에서 보자. 감사합니다. 우리 매니저 매니저 여기 좀 연락처 좀, 좀 어떻게 좀 명함을 주는 거 어떻게 좀 해주세요. 네. 어떤 노래 좋아해요, 창정이 형 거?
날 닮은 너.
날 닮은 너 원키로 갈 거야.
마지막이어야 할 사랑, 너의 미래를 지킬 수 있게 난 이렇게 말해준대도 너의 손을 놓지 않을 거야.
우와. 형 공연에 자주 찾아와줘. 마이크 뺏어오세요.
날 그냥 내버려도 냅둬 그냥 냅둬.